여기는 국회 사당입니다. 지난달 이십 일 박래일 의원이 어린이 교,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법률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현재 법률안이 상임위원회의 심사를 통과하여 국회 본회의로 넘겨진 상태입니다. 국회 본회의의 모습 함께 보시죠.
박래현 의원님 말씀하세요.
유치원과 학교의 주변 도로는 어린이 보호구역, 어, 보호구역으로, 어, 보호구역으로 <laughs> 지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도 교통사고가 계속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가속 방지턱을 설치하는 것이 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주변에 가속 방지 시설을 설치하는, 아니 의무적으로 설치하는 법을 제안합니다.
임지연 의원님 말씀하세요.
찬성합니다. 말로만 어린이 보호구역이 아니라 법으로 정해놓아야 교통사고가 줄어들 것입니다.
손예빈 의원님 말씀하세요.
그리고 가속방지턱을 설치하기 위해 예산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산을 심의할 때 가속방지시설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꼭 찬성해야 합니다.
가속 방지턱뿐만 아니라 감시 카메라보다 더 강력한 벌금형이 있어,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찬성 반대 투표를 하겠습니다. 투표 결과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안전시설 설치 의무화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국회 본회의의 투표 결과 찬성이 많아 법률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이제 이 법률안은 정부가 갖게 됩니다. 국, 국무회의 현장으로 연결하겠습니다. 박정수 기자.
네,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박정수 기자입니다. 이곳은 국무회의 현장입니다. 네, 연대윤 대통령과 김승현 총리, 각부 장관들이 모여 있습니다. 함께 봅시다.
지금부터 국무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각 국회에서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안전시설 설치 의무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학교 주변에서 어린이 교통사고를 줄일 방법을 말씀해 주십시오.
국토교통부에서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도로를 정비하겠습니다.
주차시설도 정비하는 것이 어떨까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획재정부입니다. 학교에서 교통안전지킴이를 채용할 수 있도록 예산을 늘려보겠습니다.
교육부입니다. 학생들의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서 교통안전 교육을 한 학기에 두 번 이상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행, 행정안전부에서는 어린이 보호구역에 단속 카메라를 설치하여 과속한 차량을 단속하겠습니다. 그리고 불법 주차를 하는 차량을 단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국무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각 부서에서는 어린이들의 교통안전을 위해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무회의 현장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정부에 소속된 기관들의 이 어린이들의 교통안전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는지 함께 봅시다. 예. 기자 성 어, 김세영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김세현 기자입니다. 이곳은 초등학교 근처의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행정안전부 소속인 경찰청에서 어떤 노력을 하는지 함께 보시죠.
이곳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내가 내려야
학교 정문에 차를 세우시면 주변 교통에 방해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는 내, 학교에 오기 전에 내려서 걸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국토교통부와 교육부에서 하는 활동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인데 과속방지턱이 없군요. 어린, 이번에 법이 바뀌어서 어린이 보호구역에는 과속방지턱을 설치해야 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를 타고 오는 모든 학부모님들께 안내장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도 교통안전교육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뭐야?
교실에서
그리고 교통안전지킴이로 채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실, 교, 교실에서 학생들에게 교통안전교육을 철저하게 시키겠습니다. 어, 학부모님들께도 알림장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정부의 각 기관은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비비 뉴스 김소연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초등학교 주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열두 살 김모군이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과속을 하지 못하도록 법에 정해져 있는데요. 법을 어기고 사고를 낸 가해자가 재판을 중입니다. 현장에, 현장에 있는 진예은 기자와 연결하겠습니다. 진예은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진예은 기자입니다. 이곳은 법원입니다. 현재 피고인 안모 씨에 대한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검사 측 발언하세요.
존경하는 재판장님, 피고인은 어린이 보호구역임을 알고 있음에도 학생들의 안전에 유의하지 않고 과속을 하다 사고를 내게 되었습니다. 이제 피고인에게 벌금 팔천만 원을 구형 바랍니다.
억울합니다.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니에요. 피고인 법정에선 정숙하세요. 변호인 측 발언하세요.
존경하는 재판장님, 피고인은 당시 밤이라 주변이 어두워 미처 보지 못한 것입니다. 피고인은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사고 없이 운전해왔습니다. 고의로 사고를 낸 것이 아님을 고려해 주십시오.
그렇군요. 검사 측 발언하세요.
피고인은 차량 속도 표지판과 과속 방지턱이 있음에도 과속을 하여 사고를 냈습니다. 증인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증인, 증인은 사고가 일어난 순간을 보았나요?
네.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피고인은 차가 빠르게 달리고 있었습니까?
네, 너무 빠르게 달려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달리는 차 같지가 않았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검사 측에서 제출한 과속 단속 카메라 증거와 증인을 인정하겠습니다. 도로교통제 십이 조 삼 항을 어겼으므로 피고인에게 벌금 칠천오백만 원을 선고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를 낸 피고인은 벌금 팔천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 결과를 인정하지 않으면 두 번 더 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비비 뉴스 진행 기자였습니다.